이십일 년 이월 십사일 아동부 주일 예배. 온라인 예배 드리기 예절. 모두 다 함께 지켜보아요. 일 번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이 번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삼 번 성경책을 준비해요. 사 번 큰 소리로 찬양을 따라하고 바른 자세로 말씀을 들어요. 기도 시간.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게 하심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니 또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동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마음속에 말씀의 씨앗이 심겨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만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친구들 모두 한 주 동안 참 좋으신 하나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친구들이 보내줬던 그 기도 제목들을 보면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친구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모든 것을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실 것을 확신하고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신 것들을 누리고 하나님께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이 말씀을 의지해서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좋은 것을 기쁘게 배부르게 누리고 하나님을 온 맘 다해 찬양하는 한 해로 삼아봅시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실 텐데요. 우리 몸과 마음과 주변을 잘 정돈하고 집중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봅시다. 자, 그럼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하나님께서는 하늘과 땅, 온 천지 만물을 아름답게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사람, 아담에게 특별한 미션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혹시 기억하고 있나요? 사람에게만 주셨던 특별한 임무 뭐였을까요? 맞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일이었어요. 그리고 그 특별한 임무를 완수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풍성히 채워주셨죠. 여러분, 이 성경책은 무엇이죠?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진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우리가 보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하는 그런 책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참 좋으신 하나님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백성들은 과연 어떤 방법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이 성경책에 다 기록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매 주일마다 모여서 전도사님을 통해 또 영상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한 주 동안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참 좋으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삶의 원리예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동산, 에덴 동산에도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담이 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게 하신 이 성경책과 같은 장치가 있었어요. 그것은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였어요. 자, 친구들, 어디서 많이 보던 표시죠? 많이 보긴 봤는데 어떤 표시인지 다들 잘 알고 있나요? 이 표시 어디서 봤어요? 맞아요. 엘리베이터에 있죠? 그렇다면 뭐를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지 마시오! 라는 뜻이에요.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해 있다가 문이 비정상적으로 열렸을 때 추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표시는 본 적이 있는 친구들도 있고 보지 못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그림을 보고 추측해 보세요. 무슨 내용을 의미할까요? 하늘색 물도 있고 공도 있고 또 뭔가를 금지하고 있는 거는 같은데 맞아요. 바로 물놀이 금지! 이곳은 들어가서 물놀이를 하기에 안전하지 않은 곳이니까 물놀이를 금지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마지막 사진이에요. 이 표시도 본 친구들도 있고 본 적 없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함께 추리해 봅시다. 자, 첫 번째 사람은 옆에 지팡이가 있네요. 그 옆에 앉아있는 사람은 어때요? 배가 불룩? 아, 아마도 아기가 뱃속에 있는 임신 중인 사람이 앉아있는 그림인 것 같아요. 그 옆에는 어떤 사람 표시인가요? 아, 목발을 가지고 있고 다리의 표시를 보니까 아마 다리를 다친 사람인 것 같네요. 이 마지막 사람은 마치 어른이 아이를 안고 있는 것 같아요. 그쵸? 이 사람들을 다 종합해보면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노인, 임산부, 다친 사람, 아이와 함께 있는 사람, 바로 노인과 약자들을 위한 좌석입니다. 라는 표시예요. 어때요, 친구들? 그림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도 쉽게 추측해서 어떤 내용인지 딱 알아볼 수 있도록 잘 만들어졌죠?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아담에게 말씀하고 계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마치 이 표시들처럼 또 우리들에게 주신 이 성경책처럼 무언가를 떠올리게 하는 장치였어요. 우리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은 먹지 마라. 만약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아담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사실, 진리가 있었어요. 그것은 지난 몇 주간 동안 우리가 배웠던 말씀이에요. 먼저 아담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신 창조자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그리고 아담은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임무, 하나님의 형상대로 통치하며 살아야 해요. 그리고 마지막, 그러나 진정한 왕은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 마지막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통치하라는 특별한 임무를 주셨어요. 마치 하나님과 같은 형상, 하나님과 같은 모습으로 이 땅을 다스리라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죠. 동물들과 식물들, 이 땅의 생물들을 다스리다가도 그 나무를 볼 때마다 아하, 하나님이 계시구나. 아, 나는 하나님께 지어진 존재지. 아, 맞아. 하나님께서 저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어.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해. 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는 장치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선악과를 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담은 하나님 없이 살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아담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절대 살 수가 없어요. 나를 창조하시고 나에게 먹을 것과 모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떠난다는 것은 마치 생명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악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주셨어요. 아담아, 내가 나를 대신하여 이 땅을 통치하고 있지만 사실 너와 온 땅의 진정한 왕은 나야. 진짜 왕인 내 안에서 배불리 먹고 누리렴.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그 나무의 열매를 따먹는 순간 아담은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고 더 이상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먹지 않겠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먹지 않는다는 것은 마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강아지가 주인의 말을 듣지 않고 초콜릿을 먹는 것과 같아요. 그 초콜릿을 먹은 강아지는 어떻게 된다고요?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되겠죠. 그래서 불순종은요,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죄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우리들이 위험에 처하게 되니까요. 우리 친구들, 이 말씀을 꼭 기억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때만이 좋은 것들을 먹고 누리며 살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을 때 진짜 행복을 누리며 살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 삶 속에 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는 장치들을 마련해 주셨어요. 바로 가장 먼저 이 하나님의 말씀. 마치 내가 진짜 왕인 것처럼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은 선악과와 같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나를 지으신 창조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귀한 축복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은혜랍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진짜 왕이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한 주 행복하게 풍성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고향 아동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나의 진짜 왕이신 하나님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하나님을 누리며 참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아직 그 행복을 알지 못하는 가족들과 친구들에게 그 행복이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 퀴즈 시간.
사랑하는 아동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고유의 명절인 설 잘 보냈나요? 주님 안에서 복된 한 해 되길 축복합니다. 첫 번째 광고입니다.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매일 밤 열한 시마다 우리 친구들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 다짐한 기도 제목과 교회를 위해서 하루에 한 번씩 기도를 실천해 봅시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광고 뒤에 나오는 퀴즈를 많은 친구들이 잘 보내주고 있는데요. 아직 모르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퀴즈를 풀어서 담임 선생님께 문자나 영상, 그림 등 여러 가지 방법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빈칸을 채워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일 번. 오늘 배운 말씀 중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하신 명령은 무엇인가요? 땡땡땡 땡땡 땡땡 땡땡의 열매는 먹지 마라. 이 번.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못하도록 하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땅의 진짜 땡은 땡땡땡이심을 기억하게 하시려고. 삼 번. 하나님께서 온 땅과 나의 진정한 왕이심을 기억하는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왕이신 땡땡땡에 땡땡에 땡땡하며 살아야 합니다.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친구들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